자, 연습 문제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다 푸셨는데 아직 전원이 아니라서 연습 문제 다섯 개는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일 번 문제가 교수의 직급별 교수수를 출력하시오. 일단 항상 query문 만들 때 select 적고 그 다음에 테이블부터 정하세요. 일단 교수에 대해서 조회하는 거니까 professors죠. 자, 일단은 교수의 수를 출력하는 게 목적이니까 숫자를 알아내려면 저, 숫자를 알아내려면 카운트 함수를 써야죠. 자, 이렇게 하면 이거는 전체 교수 수예요. 서른 명이래요. 근데 모모별로 들어가면은 group by절이 필요하죠. 자, 여기서 직급별이라 그랬으니까 포지션 하면은 직급별로 이렇게 교수의 수가 나옵니다. 근데 이 카운트가 각각 어떤 직급인지는 모르잖아요. 그래서 포지션을 앞에 같이 걸어줍니다. group by절에서 명시한 column은 그냥 쓸 수 있는데 그 밖에는 전부 집계 함수를 걸어야 되는 거였죠. 자, 이렇게 하면은 직급별로 이제 교수의 수가 몇 개인지를 알 수 있는 거죠. 뭔 소리야? 깜짝이야. 자, 연습 문제 이 번. 학생들의 성별에 대한 평균 몸무게를 계산하시오. 학생에 대해서니까 select from 학생에 대해서니까 student죠. 자, 그 다음에 모모별이라 그랬어요. 성별. group by 성별을 뜻하는 젠더를 걸어주면 되고요. 그래서 젠더 먼저 걸어주고 평균이니까 avg 함수 쓰면 되죠. 그리고 몸무게. 자, 그러면 성별 평균 몸무게입니다. 자, 여기 지금 답안에 보면은 여기 where절을 같이 적어놨거든요. 결과가 안 바뀌어요. where절 줘봐야, 그쵸? 이게 왜 그러냐면은 평균, 집계를 내는 함수는 null은 제외하고 집계한다. 계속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어차피 평균을 낼 수 없는 null 값을 제외한다라고 where절을 걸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거 없어도 되는 거네요.
자, 다음 문제예요. 자, 빼기 두 개가 주석이지 참. 자, 학생 수가 세 명 이상인 학년과 학생 수를 조회하시오. 자, 이것도 from절에서는 students고요. 자, 학년, 학년 column과 학생 수니까 카운트 다 집계하면 되죠. 자, 근데 학생 수가 세 명 이상이랬잖아요. 자, 학생 수가 세 명 이상인 학년이라고 했으니까 이 말에 숨어 있는 내용 자체가 학년별로 학생 수를 카운트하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group by 학년이 들어가야죠. 자, 이렇게 하면은 학년별로 학생 수가 나오는데 어, 다 인원이 세 명 이상이긴 하네요. 자, 카운트가 세 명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having count 한 결과가 삼 이상인 거. order by절까지는 필요 없죠. 자, 근데 여기에 만약에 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봅시다. 별칭을 붙인다면 이렇게 별칭을 가지고 카운트를 해갖고 어, 쓸데없이 카운트하는 횟수를 한번 줄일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연습 문제. 수강 신청일 기준으로 연도별 신청 건수와 평균 점수를 조회하시오.
자, select from. 자, 수강 과목은 테이블이 따로 있었죠. 수강 역할하는 테이블이요. 자, 여기서 연도별 신청 건수라고 했으니까 연도가 먼저 필요해요. 열, 그 다음에 수강 신청일, 그리고 전체 신청 건수, 그 다음에 평균 점수. 요거는 수강 연도라고 이름을 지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연도별이라고 했으니까 group by 이렇게 한 다음에 수강 연도라고 한번 해볼까요? 별칭으로. 네, 그러면은 이천이십사 년에 대해서 신청 건수 백구십오 개였고 칠십구 점 구팔칠이 평균이다. 자, 지금 요거는 그 답안 제시해드린 거에서 업그레이드를 한 거예요. 지금 답안 제시해드린 거는 group by에서 연도를 한번 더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서 연도를 두 번 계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더 깔끔한 답안이겠죠. 자, 오 번. Students 테이블에서 학적 상태별로. 자, 그럼 일단 요 문장에서 student 테이블에서 학적 상태별로 학생 수와 평균 키를 구하고 평균 키가 백칠십 이상인 상태만 출력하라. 평균 키가 높은 순으로 정렬해라. 자, 첫 번째 문장 student 테이블에서 from students 학적 상태별로 group by status 학생 수와 평균 키. 일단은 학적 상태 status count 학생 수 그리고 avg 평균 키. 자, 평균 키가 백칠십 이상인, 그러니까 에이브이지의 결과값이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as 평균 키라고 걸고요. 얘도 as 학생 수. 자, 그러면 having 평균 키가 백칠십 이상인 거.
자, 그리고 order by 평균 키가 높은 순이니까 DESC. 퇴학밖에 안 나오네. 자, 답안으로 제시해드린 것도 차이가 없어요. 퇴학 말고 다른 건 없나 볼까요? 백육십으로 해볼까? 백육십오로 해봅시다. 백육십오로 하면은 휴학은 떨궈져 나가겠죠? 문제는 백칠십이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다섯 문제 빠르게 살펴봤어요. 자, 자, 이렇게 프로그램 문제가 연습 문제보다 쉬웠나요? <laughs> 이거는 의외로 많이들 푸셨네. 자, 종합병원의 진료 정보를 담은 테이블이 있대요. 이 테이블이 이렇게 있고, 자, 문제, 문제부터 일단 문장으로 분해해 볼게요. 어, 지금 여기 보면은 그 제가 연구과제 진행하면서 테이블들을 몇 개를 더 추가를 해놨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종합병원 진료 예약 정보 테이블은 여러분들 갖고 계신 샘플 데이터에는 없을 것 같아요. 내일쯤에 정리해서 다시 한번 재배포할게요. 자, 예약 정보 테이블에서 자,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예약한 환자 수를 진료 과목 코드별로 조회하는 에스큐엘문을 작성을 하래요. 어, 화면? 오케이. 자, 이때 column명은 진료과 코드 오월 예약 건수로 지정해주고, 결과는 진료 과목별 예약한 환자 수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고, 예약한 환자 수가 같다면 진료과 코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라. 예, 핵심은 요거예요. 나머지는 그냥 처리해놓고 꾸미라는 거죠. 자, 일단 select from 한 다음에 예약 테이블 들어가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 오월 데이터만 가져오라는 거죠. 일단은 별표 찍어놓고 where절부터 만들어 보자고요. where. 자, 방법이 year 함수 써갖고 예약한 날짜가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month 함수 써서 예약한 날짜가 오인 거. 이렇게 하는 게 한 가지 방법이고요. 이렇게 하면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이 되죠. 근데 이게 그렇게 권장하는 방법이 아닌 게 똑같은 데이터를 연도로 바꾸고 월로 바꾸고 두 번 바꿔야 돼요. 그래서 차라리 저는 date format 함수 써서 한 번에 바꾼 다음에 연, 월로 바꿔서 이걸 문자열 비교를 했어요. 이천이십이 년 공오월로요. 이래도 결과는 동일하겠죠. 자, 이렇게 해놓고 예약한 환자 수를 진료 과목 코드별로 조회하래요. 진료과 코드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진료과 코드를 먼저 가져와요. 자, 이때 column명은 진료과 코드, 그리고 예약한 환자 수니까 카운트 별표하면 되죠. 얘는 오월 예약 건수. 자, 이렇게 가져오는데 진료과 코드별로 조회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group by, group by절은 별칭 쓸 수 있으니까 진료과 코드. 자, 결과는 진료 과목별로 예약한 환자 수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고, 일단은 환자 수를 기준으로 오름차순이에요. 그러니까 예약 건수별로 정렬해야죠. order by 예약 건수 오름차순이니까 에이에스씨죠. 환자 수가 같다면 진료과 코드를 기준으로 ASC. 자, 이렇게요. 이제 문제에서는 이게 진료과 코드 띄라고 돼 있는데 뭐 굳이 안 띄워도 상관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이렇게 풀었어요. 띄어쓰기 안 하고 네, 이렇게 해서 해결했어요. 자, 이번에는 고양이와 개가 몇 마리 있을까요? 동물 테이블이고요. 요게 이제 문제네요.
동물 보호소에 들어온 동물 중 고양이와 개가 각각 몇 마리 있는지를 조회하래요. 이때 고양이를 개보다 먼저 조회하래요. 자, 일단 고양이하고 개만 가져오면 되죠. 일단 where절부터 만들어 봅시다. From animal ins. 자, 동물 보호소죠. 자, 이 상태에서 고양이와 개가 조회 대상이니까 where절로 animal 타입이 cat 혹은 animal 타입이 개인 것. 자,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개이거나, 아, 고양이이거나 개 둘 중에 하나면 되는 거니까 where animal type in cat 혹은 dog 같은 말이죠. 이렇게 해도 똑같은 데이터가 조회가 돼요. 자, 근데 이게 종류별로 각각 몇 마리인지 조회하래요. 그러니까 animal 타입으로 animal 타입에 대해서 이제 group by를 해라. 자, 그래서 종류별로 몇 마리냐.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종류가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별칭 하나 붙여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양이를 개보다 먼저 조회하라는 건데, 고양이하고 개 중에 결과가 먼저 출력, 어떤 게 먼저 출력될지를 보는 거예요. 알파벳 순으로 보면 C가 D보다 먼저잖아요. 그러니까 정렬을 하는데 동물 타입이 C가 먼저 나오게 하려면 순차 정렬하면 되죠. 자, 어, 세미콜론 여기도 있구나. 이렇게요.
아, by가 또 빠졌네. By. 자, 이렇게 하면은 고양이가 먼저 나오고 개가 나중에 나오죠. 자, 어저께 제가 한 서른한 문제 정도 추렸는데 오늘 진도까지 해서 이제 남은 문제가 서른 문제, 서른한 문제 그 정도 됐었는데 일단은 혹시라도 오늘 다 소화를 못 할까봐 어, 어제 예고해드렸던 대로 문제를 반으로 나눠서 일단은 첫 번째 것만 오늘 피피티에 넣었던 건데 그래도 문제 해결했다라고 이제 제출하신 거 보니까 생각보다 잘해서. 자, 여기 단톡방에 보시면요. 그 내일 피피티에 들어갈 나머지 그 서른한 문제 중에 나머지 문제들 문제만 추려서 다시 올려드렸고요. 체크리스트 다시 넣었어요. 이거를 오늘 끝날 때 풀이를 하고 끝날지 아니면은 내일 아침 시작할 때 풀지는 여러분들 진행도에 따라서 정리할 테니까 풀 문제 남았는데 새로운 진도 나가기가 조금 찜찜해서 일단 남은 문제부터 먼저 클리어합시다.